네, 안녕하십니까. 도니도니 자산관리사 김종필 재무상담사입니다. 오늘은 어, 펀드 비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펀드 비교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쨌든 이 투자 상품은 관리 상품이기 때문에 조금 잘 아시는 분한테 이렇게 펀드 비교를 통해서 관리를 받는 게 중요하다고 어, 그 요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번엔 이 티디에프 관련된 상품들을 제가 한번 요 강의 내용을 한번 드렸는데요. 뭐 보험도 그렇고 펀드도 그렇고 뭐 저 예전금, 예적금도 그렇고 모든 금융상품은 이렇게 비슷한 상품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같은 조, 같은 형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단지 삼성 자산운용에서 만들었냐, 신한 비엔피피 자산운용에서 만들었냐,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만들었냐에 따라서, 물론 이 티디에프는 한 더 있죠. 한 일곱 가지 정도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런데 같은 부류라 하더라도 이 성과는 차이가 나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뭐 공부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또 보시면은 삼성 티디에프는 보시면 이제 운용사가 나오죠. 여기 운용사 이름이 나오고 있고요. 그러니까 어느 운용사가 잘하냐를 이제 보시는 게 핵심이고요. 설정일은 말씀드렸다시피 펀드의 생일이다. 이 펀드가 시작한 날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펀드 규모는 총 지금까지 설정일 이후로 고객의 돈이 얼마나 이쪽으로 쏠렸느냐 보시는 거죠. 요 펀드 규모만 보면은 삼성 티디에프가 제일 잘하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제일 먼저 생겼기 때문에 그렇죠. 딴 애들은 좀 늦게 생겼죠. 클래스 설정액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씨 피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? 아, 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해 드리는데, 이렇게 P라고 돼 있는 거는 펜션, 연금입니다. 그래서 퇴직연금이나 이런 연금 펀드들은 다 P라는 슬래시 P가 들어있고요. 대부분 연금 상품은 후취형 C클래스이기 때문에 씨 피, 인터넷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씨 피 이 소문자가 조그맣게 붙어있죠. 제로인이라는 펀드를 평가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많을수록 좋다는 뜻이죠. 펀드가 좋다. 어, 여기, 여기 봤을 때는 이제 이 신한 쪽이 잘 돼 있네요. 그리고 위험 등급은 이 펀드의 위험 등급을 나, 이제 알려주는 거고요. 그래서 전반적인 펀드를, 어, 어떤 운용사 설정일, 펀드 규모, 클래스 설정액, 제로인 평가 등급, 위험 등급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점수를 내게 돼 있는 거죠. 물론 가장 기본적으로는요, 펀드는 수수료는 낮은데 성과가 좋으면 그게 제일 좋은 펀드입니다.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뭐 당연한 거겠지만은, 어, 비용은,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으면 좋은 거잖아요. 우리가 뭐 늘 얘기하듯이. 그래서 아, 요 펀드 세 개를 가지고 제가 이제 비교해 드리는 거고요.
보시면은 최근 성과 분석이 나오네요. 수익률 추이가 어, 여기 삼성 거는 이제 누적 수익률 이천십칠 년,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한 이십 퍼센트 좀 안 됐고요. 얘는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태어났다 그랬죠. 탄생일이 그때부터 구 퍼센트, 미래에셋 거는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는 한 십팔 점 일 퍼센트. 그래서 어, 그냥 뭐 이렇게 나쁘지 않게 잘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물론 세 가지를 평가를 해서 더 좋은 펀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순서가 세워지는 거죠. 운용 성과는 이 펀드가 일 개월치, 삼 개월, 육 개월, 일 년 시점에서 이렇게 수익, 누적 수익률을 나눕니다. 그래서 그게 순위를 이렇게 내신 등급처럼 나눕니다. 어, 이게 퍼센트 순위가 좋으면 좋을수록 잘하고 있는 펀드입니다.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차를 보면은 이 신한 쪽이 제일 잘하고 있죠. 그러니까 아주 내신 등급이 좋은 거죠. 십 등 안에 들고 있네요. 그래서 얘는 처음에는 잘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뒤처지고 있는 거죠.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 순위는 모든 펀드가 아니라 이런 같은 유형의 펀드를 비교해서 나, 나타내는 겁니다. 아, 얘는 처음엔 잘 나갔는데 조금 뭐 안 나가는 것 같고, 얘는 처음에는 안 좋았다가는 나중에 좋아지고, 얘는 뭐 그 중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. 그렇구나, 이런 걸 이해하시면 되고요. 또 내려다 보시면은 이 펀드가 도대체 어느 국내 주식이 얼마나 투자하고 해외 주식이 얼마나 투자하고 국내 채권, 해외 채권이 얼마나 투자하고, 이 삼성 펀드, 삼성 티디에프는요, 이 재간접 펀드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 또 펀드에다 집어넣기 때문에 여기에 다 거의 백 퍼센트가 있는 거고요. 다른 회사 티디에프 신한이나 이 미래에셋은 뭐 국내 주식, 해외 주식을 직접 사거나 해외 채권을 사거나 또는 재간접 펀드를 한다는 뜻이고요. 미래에셋은 뭐 주식도 사고 이렇게 펀드로 재간접도 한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주로 보시면은 이 삼성 거는 이제 재간접 펀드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조회가 안 되는 거고요. 요쪽 신한 거는 주로 보니까 이티에프를 많이 포함하고 있네요. 요렇게 이티에프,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이런 것들, 특히 이티에프를 많이 추종을 한다, 편입을 한다. 예전에 제가 그 잘하는 그 자산운용사 중에 제가 추천하는 곳이 있는데, 주로 이제 에임이라는 자산운용사, 그 인터넷으로 지금 많이 광고를 하잖아요. 그쪽이 주로 이티에프를 이렇게 재간접 펀드로 운용하는데, 역시 신한도 그걸 추종하고 있고, 미래에셋은 개별 주식을 많이 편입하고 있다. 보시면 알시, 아실 수가 있네요.
또 쭉 내려가면은 이제 마지막이 되는 건데요. 이렇게 보시면 총 보수가 있습니다. 보수가 낮은 게 좋다. 근데 거의 대동소이합니다. 물론 최고 낮은 거는 미래에셋이 최고 낮죠. 하지만 뭐 제일 낮다고 해서 제일 좋은 건 아닙니다. 성과가 좋아야 제일 좋은 거거든요. 그런 걸 종합적으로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고, 가장 좋은 건 성과. 보수를 더 능가만 하기만, 보수를 초과 수익률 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수익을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색깔별로 칠해져 있는데 기간이 좀 짧아서 좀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 이제 연도별 수익이 나오는데 요게 삼성 거, 요게 신한 거, 초록색이 미래에셋으로 나오는데요. 최근에는 어쨌든 이 파란색 신한 쪽이 성과가 잘 나오고 있다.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뭐 성장형 펀드든 해외 펀드든 중국 펀드든 베트남 펀드든 비슷한 자산운용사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출시, 출시를, 펀드를 출시를 하는데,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가만 놔두지 마시고 비슷한 유형의 펀드를 비교해서 아, 이쪽이 더 잘한다 싶으면은 요렇게 옮겨가셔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. 왜냐면 펀드 자체가 여러 가지 사유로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매니저, 펀드 매니저 교체, 뭐 회사 사정, 또 뭐 지속적인 뭐 그 설정액 감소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잘 되는 회사들은 어쨌든 펀드가 좋고요. 그렇지 않으면 그것들을 우리가 캐치한 다음에 갈아타야 되고, 갈아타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러한 점을 여러분들 스스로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좋은 그 조언가를 만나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는 게 조, 중요하다. 이거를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 화면을 보여드렸습니다. 특히 변액 쪽, 그 변액 쪽 하신 분들이 어, 이런 거에 좀 약하신데, 그 안에서도 이렇게 비교해서 좋은 거를 이렇게 선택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내 돈이 불어, 불어나는 게 확실히 틀립니다. 자, 오늘은 펀드 비교의 비교를 제가 말씀드렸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그, 아, 좋은 분, 좋은 상담사를 좀 이렇게 옆에 그, 두시고 그렇게 해서 좀 지속적인 투자를 하면 좋겠다. 이 말씀을 드리도, 드리도록, 드리도록 한 겁니다. 오늘 제 강의가 내용이 좋아, 좋으시면 아시죠? 당연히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